예, 주어진 문제는 차수를, 차수를 낮추는 문제가 됩니다. 차수를 낮추는 문제인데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. 지금 여기서 주어진 식에서 요 식을 정리하실 때 어떻게 정리하시냐면은 x가, x제곱이 일 마이너스 x입니다. 혹은 x제곱 플러스 x가 일입니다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사 차가 나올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럼 이게 오 차니까 거기다 x를 곱해가지고 차수를 계속 낮춰가는 과정이라고요. 그죠? 예. 근데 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얘가 주어진 식이, 주어진 식이 x가 공통, 공통이니까 x를 묶을게요. x를 묶었더니 x의 네 제곱 플러스 사의 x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죠? 음, 얘를 한번 제곱을 해볼까요? 얘를 한번 제곱해 봅시다. 그러니까 x 제곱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은, 그죠? 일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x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럼 x 네 제곱 자리에다가, 그죠? 얘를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. 그렇다면 얘는 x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얘랑 얘랑은 예쁘게 지워질 테고요. 아우, 여기 사엑스가 있었네요. 이러면 안 되죠. 플러스 사엑스가 있었을 테니까 얘는 여기 x가 될 테고요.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인데 여기 이엑스를 x 플러스 x로 놓을게요. 왜 그런지 눈에 보이시죠? 지금 얘가 얼마입니까? 얘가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주어진 식이, 그죠? 음흠. X에다가, 그죠? 일 플러스 x, 일 플러스 x가 된다는 얘기죠. 요거 전개해 주시면 x의 제곱, x의 제곱 플러스 x가 되겠네요. 어? x의 제곱 플러스 x 얼마? 얘가 일입니다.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오케이. 그러니까 이, 이 그 차수를 낮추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무엇이 가장 빠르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경험상 그때 어느 게 가장 좋을 것인가 찾아보시는 거고요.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풀어봤고요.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